안녕하세요. 웅성보컬 팀장 권명선입니다. 중간 점검 때도 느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희 곡을 나레이션 그 곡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노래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 노래는 약간 다른 노래들과 다르게 일상 속의 무료함이나 지루함을 어떻게든 나가보고자 하는 그런 내면의 내 속마음이 드러나는 그런 곡입니다. 그렇게 어찌 보면 나레이션 부분은 이제 이러한 지루한 삶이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를 탐구하는 곡이고, 이후에 후렴구에서 다 같이 세션들이 날뛰거든요. 그때 이제 어떻게 하면 이 내 마음을 밖으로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뇌를 담은 그런 곡입니다.
그럼 공연 시작 전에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하는 부분 있으실까요?
그래서 저희 팀은 특히나 음악적인 부분도 부분인데 약간 보이는 비주얼적인 부분에도 많이 신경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보컬이나 베이스 움직임들 잘 봐주시면서, 특히 이제 후렴구에 드럼 브레이크가 3번 나오거든요. 그래서 3번 부분마다 이제 어떻게 저희가 바뀌는지 그 부분 많이 봐주시면 재밌습니다.
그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삶 누구에게나 실험은 중독이라는 소리다. 그 중독으로부터 조금 멀어지는 실험을 해보자. 무언가를 깨트리고 인생의 경계를 넓히는 새로움을 전해주는 것이다. 익숙함으로부터 멀리 벗어나는 건 쉽지 않겠지만 인정하자. 살아가게 우리가 되는 것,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 아닌가? 파도를 외쳐봐. 끝이 없을 거야. 끝이 없을 거야. 끝이 없을 거야.
누구에게나 실험이고 중독에 의한 소리다. 그 중독으로부터 조금 멀어지는 실험해보자. 무언가를 깨트리는 것은 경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움을 전해주는 것이다. 익숙함으로부터 멀리 벗어나는 것 쉽지 않겠지만 인정하자. 사랑함이 우리가 되는 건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 아닌가? 서로를 비춰봐. 끝이 없을 거야. 끝이 없을 거야. 끝이 없을 거야.